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Hi guys, welcome back. This is your host 대건 as always, and it is Tuesday everyone. 화요일입니다. 어제 강의 다들 재밌게 잘들 보셨죠? 또 팟캐스트 재밌게 들어보셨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서 공부해주신 분들, 또 이렇게 기다렸다고 또 말씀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guys all for the lovely comments that you guys left on the blog. 오늘 여러분 표현 먼저 배우기 전에 지난 시간 배웠던 표현 간단히 복습하면서 오늘의 표현도 한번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we begin, we have to review what we learned it yesterday together, right? 어제 배웠던 기억나세요? 우리말로 하게 되면은 야야야 저 폐점 세일하고 있네. 아니면은 폐점 세일도 있지만은 좀 재고 정리하는 거 그런 거, 아니면 창고 정리 같은 거 하는 세일하고 있네 정도의 뉘앙스의 표현이 있었습니다. 핵심이 되는 부분은 그 clearance sale이라는 표현, 그죠? 재고 정리 혹은 창고 정리 정도의 뉘앙스의 세일 정도의 뉘앙스의 표현이었고, 요거 따위가 지금 일어나고 있다라고 할 때 잘 어울리는 동사는 have라는 거. 그래서 have a clearance sale. 우리말 하게 되면은 재고 정리 세일을 하다, 폐점 세일을 하다라는 거. 여기에다가 진행형 걸었죠. 그래서 they're having a clearance sale. 이렇게 진행이 됐었는데요. 같이 한번 두 번 멋있게 내뱉어보고 새로운 표현까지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You guys ready? Let's go. 가볼까요? 야야야, 저기 저 그 재고 정리 세일한다. 영어로는요. They're having a clearance sale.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한 번 더. 야, 저 재고 정리 세일한다. 영어로는요. They're having a clearance sale. 지난 시간의 표현이었습니다. 자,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표현 여러분 뭐를 준비를 해봤냐면요. 우리말로 요겁니다. 야, 대건 니 지금 방금 내 컴퓨터 코드 뽑았대. 니 지금 방금 내 컴퓨터 플러그 뽑았대. 정도의 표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열심히 작업하고 있는데 친구가 뜩뜩뜩 지나가면서 틱! 띠, 그죠? 그죠? 특히 또 노트북 좀 오래된 거 쓰신 분들 아실 거예요. 배터리 방전된 상태인 채로 쓰시는 분들 계시죠? 코드 뽑는 순간 삥 날아가죠. 압니다. 무슨 어떤 심정인지 압니다. 그래 봤거든요. 카페에서 작업하고 있다 그러면은 참, 참 기분이 좋겠죠. 그죠? 자, 오늘 표현 준비해봤습니다. 영어로 뱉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설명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저기요, 저기 당신이 지금 방금 내 컴퓨터 플러그 뽑았거든요. 영어로는요. You just unplugged my compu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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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의 표현 여러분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쉽죠 여러분? 일단은 you just unplugged 이런 식으로 문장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핵심이 되는 거는 아무래도 그 unplug라는 동사가 될 것 같아요. unplug가 될 것 같고요. Unplug something 하게 되면은 그 무언가의 코드. 우리는 코드라 하지만은 영어는 플러그라고 하죠. 플러그를 뽑다라는 뉘앙스가 되는 겁니다. 우리 왜 딱 그 뭐, 야, 그 뭐로 되거나 그 뭐로 충전기 코드 뽑아래. 뭐 아니면 다리미 코드 뽑아래, 세탁기 코드 뽑아래, TV 코드 뽑아래 할 때 그 코드인 거예요. 그래서 unplug something인데요. 오늘은 내 컴퓨터를 뽑은 거니까 unplug my computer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뽑았다라고 그 느낌을 전해주셔야 되니까 unplug에다가 did 잡아놓고 과거 형태 느낌 살려주셔서 unplugged my computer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Who did it? 누가 그렇게 한 거예요? You. You unplugged my computer. 여기서 끝날 수도 있지만 one more thing. 한 가지를 더 붙였죠. Just라는 부사를 붙였습니다. just고요. 여러만 붙여서 막 이런 느낌이 된 거예요. 네가 지금 막, 여기서 단지라는 느낌은 좀 어색하겠죠. 네가 지금 막 unplugged my computer. 내 컴퓨터의 플러그를 뽑았다. 의학기로. 이런 뉘앙스의 표현 오늘의 문장이 되는 겁니다. 제가 먼저 영어로 다시 뱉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발음 팁까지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isten carefully once again. This is my turn for you all. 잘 들어보세요. 아, 방금 샤워하고 나디만 코가 막혀 죽겠습니다. 찬물 막 기침하고 지금 막 콧물하고 목소리 약간 좀 삐리하죠? 이해해주세요. <clears throat> 아우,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Let me clear my voice once again. <clears throat> 오케이. 저기요, 네가 방금 뽑았어. You just unplugged. 뭐를요? 내 컴퓨터를. My computer. 네 방금 코드 뽑았다니까? You just unplugged. 뭐를요? 내 컴퓨터를. My computer. 합치면은요. You just unplugged my computer. You just unplugged my computer. You just unplugged the TV. 뭐 TV 같은 거 보고 있는데 지나가다가 애기들 막 이렇게 아니면 애기만 다행이지만은 뭐 걔네 하는 일이 그거니까 친구가 야 하면서 툭 빼들고 그냥 간 거죠. 인지도 못하고 그래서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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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건 You just unplugged the TV. 이런 식으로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하기 전에 간단하게 발음 팁까지 좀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you turn as always, let me give you some tips. 앞부분에 제가 you just unplugged까지 잘라놨습니다. You just unplugged 이렇게 생겨 먹었지만 you just unplugged, just랑 unplugged가 붙으면서 you just unplugged, 그죠? You just unplugged. Just 할 때 그 t 사운드가 날아가면서 just unplugged, you just unplugged, you just unplugged, plugged, plugged 이렇게 발음이 날 것 같고요. 뒷부분에는 어려운 거 없죠? My computer, my computer, my computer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발음 팁 드린 걸 잘 적용하셔서 여러분들 한번 내뱉어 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It's your turn, everybody. Let's do this together three times as always. 같이 한번 가볼게요. 세 번 갑니다. 마, 니 지금 제정신이라. 어? 니 방금 뽑았대. 뭐를요? 내 컴퓨터 말이야.
마, 니 제정신이라 니 지금 코드 뽑았다니까. 뭐 코드 뽑았는데요? 내 컴퓨터, 내 컴퓨터. One last time 좀 정상적으로 네가 방금 뭐뭐의 코드를 뽑았어. 뭐 코드 뽑았어요? 내 컴퓨터. 그렇죠. 자, excellent everyone. 잘했습니다, 여러분. 정리해보면요. 니 방금 뽑았대. You just unplugged 뭐를요? 내 컴퓨터 코드를. My computer. 합치면은요. You just unplugged my computer. You just unplugged my computer. Be careful. You just unplugged my computer. 조심 좀 해라. 그죠? 그죠? And 뭐 don't run in the house. 집에서는 뛰댕기지 좀 마라. You just unplugged my computer. 네가 방금 내 컴퓨터 코드 뽑았다 아이가. 이런 식으로 또 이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laughs> 쓸 법한 상황들이고 표현들이죠. 잘 챙겨가시고요. 내일 또 즐거운 강의 팟캐스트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책 작업한다는 핑계로 요즘에 좀 그 쑥쑥 영단어 팟캐스트 같은 경우에 좀 소홀한 경향이 없잖아 있는데요. 뭐 그렇다고 막 대충 막 해서 올릴 수는 없어서 스크립트 그것도 짜야 되고 막 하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거니까 너그러 이해해 주시고 이번 주도 아마 복습 강의로 제가 쑥쑥 영단어 경우 팟캐스트를 복습 팟캐스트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Anyways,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내일 또 즐거운 얼굴, 웃는 얼굴, 그 즐거운 목소리로, 반가운 목소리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guys so much for your effort as always today. And I'll see you guys all in the next episode. Have a nice day if you are starting a day, and have a good night if you are done with everything and about to sleep. 수고하셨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 Bye bye.